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 윤닥입니다. 혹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관심이 집중되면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진땀이 나시나요? 주목받는 상황이 두렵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주목받는 상황은 부담스럽습니다. 심지어 연예인들도 그렇습니다. 실제로 배우 이종석 씨는 과거 예능에서 주목받는 상황에 대한 두려움을 고백한 적이 있고 실제로 수상소감을 발표할 때 심하게 긴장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주목받는 상황에서 이러한 긴장과 불안이 심해지면 회피하게 되고 점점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상황까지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만나는 사회적 상황을 두려워하고 회피하는 사람들을 정신의학에서는 사회불안장애라고 합니다. 사회불안장애는 우울증, 알코올 사용장애 다음으로 유병률이 높은 질환입니다. 이들은 사람들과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시선, 자신에 대한 평가에 대한 불안, 걱정으로 늘 긴장된 상태로 지내면서 활동이 제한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사회불안장애로 인해 병원을 찾거나 치료를 원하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바꾸고 싶지만 두려운 마음에 지레 겁을 먹고 포기하거나 눈에 보이는 상처가 아니라 치유를 미루고 회피합니다. 낯선 사람들을 만나거나 주목받는 상황만 피하면 생활에 크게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변화된 언택트 생활은 오히려 편하다며 위로하곤 합니다. 하지만 마스크와 비대면의 삶이 우리를 불안으로부터 계속 지켜줄 수는 없습니다. 마스크를 해도 시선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비대면의 온라인 회의도 여전히 불안합니다. 오히려 남들 앞에서 주목받는 상황을 계속 피하다 보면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더욱 위축될 수 있습니다. 불안이란 피할수록 커지는 역설적 감정입니다. 이 감정의 원인은 타인의 평가에 대한 자신의 왜곡된 생각입니다. 남들이 나를 볼 때 형편없다고 생각할 거야. 떨고 있는 내 모습을 보고 비웃을 거야 등의 왜곡된 생각들은 점점 더 큰 불안을 불러일으킵니다. 요약하면 주목받는 상황이 불안한 것이 아니라 나의 왜곡된 생각이 불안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남들 앞에서 떨리는 이유도 리허설 할 때는 잘하다가 실전에서 긴장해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무대공포증도 원인은 동일합니다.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불안이 삶에서 어디까지 차올랐는지 생각해 봅시다. 이 영상을 보고 자신의 모습이 사회불안장애가 의심된다 하더라도 너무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생각을 바꾸면 불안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함께 적극적인 치료를 한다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